포착한 아름다움, 신의 세밀한 창조물. 아, 그림. 그림 좀 더 보여줄래요?
얼마든지요.
가세요. 조금 더. 조금 더. 어?
이건 저희 동네에 있는 작은 분수대예요. 봄이 되면 꽃잎들이 가득 떠다니는데 정말 아름다워요.
아름다워요.
그리고 여긴 칼라브리아 바다예요. 저희 고향과 가깝죠.
정말 파도가 치고 있어요. 아, 그 바다 그리다가 그 인어 만난 적 있어요?
네? 인어는 애들 동화 속에서만 나타나죠.
아, 그렇구나.
난 아름다움을 찾아 헤맸어요. 이 넓은 도시를 헤매는 잘못 떨어진 모래알 같았죠. 그러다 당신의 정원 본 거죠. 아, 춤출래요?
다음에요. 너무 신기해요. 아, 그 춤이 제일 신기해요.
아, 미안합니다.
내일도 그림을 그려줄래요? 뭔가 따뜻한 세상이 느껴져요.
제 그림이요? 아무도 제 그림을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.
아, 나는 필요해요. 멀리 있던 세상이 닿을 듯이 가까워 고요하던 내 세상에 웃음소리 가득해. 믿을 수 없어 당신의 세상 내 앞에 있어. 지금 여기. 어? 이 아이! 이 아이의 이름은 로사예요. 꽃에서 달콤한 향이 나지만 점점 사양 같아져요. 이 아이는 3년 전에 태어났고 이름은 제가 지었어요.
꼭 사람 이름 같네요.
이 아이들은 전부 제 동생들이니까요.
찾아 헤맨 세상이 이렇게나 가까워. 반복되던 내 하루가 눈부시게 새로워. 믿을 수 없어 당신의 세상 내 앞에 있어.
지금 나 살아있는 것 같아. 내 안에 환영 되어 바로 내 앞에 있어.
이 순간 여기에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살아있어.
그동안 어쩌면 나는 시들었었나
어쩌면 나는 혼자였나 봐.
저 멀리에서
내게 다가와 날 깨워준 거죠.
내게 물을 날 비춰준
날 기다려준 당신의 세상. 지금 나 선명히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이 순간
마음이 숨을 쉬네.
이 순간 가득히 살아있는 것 같아. 내가 무엇이든 지금 이 순간 난 여기 살아있어.